벌써 다 끼냈어? 에? 에. 그럼 방학 숙제 다 마저 마무리하고, 자, 선물로 받은 DX 드라이브 드라이버 시프트 브레이스 제품입니다. 자, 어떻게 하는지 알아?
몰라.
자, 삼촌이 하나씩 해줄게. <clears throat> 일로 와보세요. 우리 벨트부터 차보자. 저거 줘봐.
아이야. 어이.
이걸 키면 어떻게 되냐? 요걸 여기 키야. 요걸 돌려봐봐. 자, 이렇게 돌아오는데 이거를 가져다가 이쪽 연서가 껴봐. 연서가 껴. 나중에 혼자 할 수 있으니까 이따가 껴봐. 그렇지. 아니, 요거 이렇게 밀어서. 그렇지. 한쪽부터 넣고. 아니, 이렇게 잘 넣으면 못 넣어. 이렇게 넣으면 되잖아. 자, 넣으면 되고, 나중에 뺄 거면 다시 그렇게 요거 이렇게 누르면 다시 빠지고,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끼우면 되겠다. 자, 저쪽도 하나, 또 하나 어디 있어? 요거. 그렇지. 아이고. 자, 거기 꼈고, 여기도 꼈으면 되겠고요. 아이고, 잘 안 껴져. 자, 이렇게 끼운 상태에서, 자, 일어나세요.
응.
자, 허리에다가,
널리.
어우, 새끼. 배가 끼면 아니야, 너. <laughs> 뒤로 돌아봐, 뒤로 돌아봐.
아예.
꽉 차네. 얘가 이렇게 살이 쪄도 그렇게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자, 이렇게도 됐고요. 자, 됐고면 이제 앞쪽에다가 찾고, 자, 손에다가도 이제 이걸 차야지.
음.
손에다가, 자, 이렇게 하셔서 <clears throat> 손목에다가, 너무 꽉 아프면 이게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자, 이렇게 껴시면 되겠고요. 자, 옆에다가 차를 껴봐.
아.
차는 연자, 봐, 여기 들어가는 쪽이지?
응.
봐봐. 여기 들어가는 쪽을 이렇게 해가지고 앞에 여기 봐봐. 여기 앞에 쪽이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걸면 돼. 거꾸로 한 거 아니야? 거꾸로? 거꾸로 했잖아. 저기 들어가는 쪽이라니까. 그치? 들어가는 쪽 잘 보고. 요게 메달 끼우듯이. 그렇지. 그 밑에도 껴봐, 이것도.
밑에 여기서부터 쭉 밑에서부터 눌러가지고 이렇게 쭉 들어가야 돼. 네가 넣어봐 다시. 그렇지. 자, 이렇게 하시면, 자, 팔에다가 허리까지 이렇게 해서 세팅 됐고요. 잠깐만, 잠깐만. 하여튼 이제 가르쳐줄게. 자, 우선은 그걸 이따 넣으세요. 이따 넣고, 자, 우선 요거부터 키부터 돌려. 그렇지. 키부터 돌린 상태에서 여기다가 껴. 아, 요걸 돌려. 요 자동차를 뒤로 돌려. 요 뒤에 거를 이렇게 돌려. 돌려서 손에다 끼워. 아니, 밑에서부터 쭉 눌러갖고 트레인포스처럼. 그렇지. 그렇지. 끼운 다음에 이거를 세워. 꽉 이렇게 세워. 우와.
타이어 교환.
무슨 배 쑥 들어가겠다 뭐.
뭐?
진동도 나오지.
뭐?
자, 이렇게 놓고 나왔지. 그럼 꺼진 다음에 다시 또 켜봐. 자, 이번엔 shift 모드 가르쳐줄게. 요걸 더 밀어. 이쪽으로 더 밀어. 이렇게.
몬스터.
자, 이게 shift 모드고, 이번에는 저거 뭐야. 그 뭐지? 일단 켜봐. 다시 켜고. 자, 요거 눌러봐봐.
필살.
필살기 모드. 필살기 모드 해가지고 여기서 요것도 다시 앞으로 밀어. 이쪽으로. 그치? 다시. 안 되면 다시.
풀스로틀. 몬스터.
자, 이번엔 차를 바꿔보자. 자, 저 차 빼고. 아니, 요거 이제 킨 다음에. 킨 다음에 차 어떻게, 그래, 차 다시 내려. 그렇지. 내린 다음에 빼. 뒤로. 그렇지. 요것도 차 뒤에 돌려. 그렇지. 돌린 다음에 꽂아서, 그렇지. 다시 안 되면은 다시 들었다가 다시 세워. 이렇게 들어봐봐. 잘 안 되면.
타이어 교환.
타이어 교환해가지고 여기다 타이어를 끼는 거야, 연서가.
저스티스 헌터.
자, 다시 필살기 모드 한번 해봐. 그렇지. 거기서 빼서. 이걸 먼저 켜야지, 연서야.
타이어 교환.
오, 이제 잘하는데? 멋지지, 연서야.
맥스 플레어.
배도 쑥 들어갈 것 같아. 막 흔들려가지고. 어? 이 필살기 모드 다시 해봐. 필살기, 필살기. 저거 누르라고 했잖아.
눌렀어.
키자마자 눌러야 돼. 다시 요거 키우고 필살기. 필살기 버튼. 그렇지. 제대로 안 됐다. 그렇게 하고 자동차 골고루 하나씩 다 껴봐. 소리 들어보고. 공사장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나 이거 뺄래.
뺄래 손에서?
응.
원래 손에 끼고 하는 거야. 괜찮은 것 같아? 자, 요거 말고도, 자, 여기 보시면 요거, 핸들 검도 있고, 여기서 차고 있는 게 요거야. shift car holder. 자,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어때? 멋있는 것 같아?
응.
근데 그 차고 이제 학교 가자? 어? <laughs> 왜 창피할 것 같아? 예. 하여튼 이런 제품으로 나와가지고 뭐 이렇게 크게 일본에서는 이렇게 생각보다 크게 인기는 없는 것 같은데, 지금 뭐 처음 봤을 때는 신기하죠. 아무래도 소리 나고 뭐 허리에 진동도 오고 LED 불빛도 멋지게 나오는 것 같은데. 그래서 어떻게 해? 마음에 아주 들어? 보통이야? 별로야?
보통.
보통이야? 이게 나 트레인포스가 나?
트레인포스.
아니면 이게 나 요괴워치가 나?
이렇게.
<laughs> 그래, 우선 갖고 놀아봐. 근데 나중에 검도 있으면 검도 소리 나고 저것도 다 나. 연서 이것도 있다? 저 봐봐라. 키 키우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Nice try.
이게 뭐야?
어? 그냥 그렇게 갖고 노는 거야. 그렇게 좀 다양하게 갖고 노시면 되니까요. 재밌게 갖고 노시고, 이거 배 끼고 있으면 연세 진동돼서 뱃살도 빠지겠다. 어? <laughs> 자, 하여튼 그런 제품도 좀 가격은 비싸더라고요.
응.
이게 한 69,800원 대형마트에서 정도 하고, 아까 이 버튼 시프트 요 홀더 같은 경우에는 저거 뭐야, 15,000원 정도 하고, 자동차 그 세대 해가지고 그거는 한 20,000원 정도. 어휴, 무진장 들어갔네. 원래 요것만 사달라고 그랬는데 그냥 제가 그거 구입했고, 나머지 핸들검하고 그 뭐야, 총, 뭐, 그 총 이름이 뭐더라? 좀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재밌게 갖고 노세요.
네.
박스 버리자.
아무튼 이거 뭐야?
뭐가?
이거.
이것도 꽂는 거 아니야? 자동차. 팔목에다가.
이건 다른 거야?
같은 것 같은데?
재밌게 하고 노세요.
네. 저 이것 좀 빼줘.
뒤에서 네가 빼봐. 뒤에 있는 거 잡아 당겨봐봐. 뒤에 있는 걸 풀어봐봐. 뒤에 꼈는데 이렇게 빼면 돼. 쉽게 빠져. 차고 다니니까 좀 번거롭지?
힘들어.
너 이거 차고 밖에 나갈 수 있겠어? <laughs> 초등학교 1학년도 좀 창피한 <laughs> 느낄 수 있다는 거 감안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